첫 번째 뉴스, 엔비디아가 영 점 사칠 퍼센트 오르는 데 그친 반면 인텔과 AMD는 칠 점 삼삼 퍼센트, 육 점 삼구 퍼센트나 급등했습니다. 씨피유 수급과 파운드리 경쟁력이 개선됐다며 투자은행 키뱅크로부터 나란히 등급 상향 조정을 받은 덕분인데요. 가트너는 에이아이 반도체가 삼 년 뒤인 이천이십구 년까지 전체 반도체 매출의 절반 이상을 차지할 걸로 내다봤습니다.
전세계 반도체 매출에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나란히 이, 삼 위를 차지했군요.
두 번째 뉴스, 지난달 씨피아이가 둔화한 것으로 나타났지만 다우는 영 점 팔영 퍼센트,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이영 퍼센트, 나스닥은 영 점 일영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전 세계 중앙은행장들이 트럼프를 비판하는 성명서를 발표하는 등 트럼프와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갈등이 더욱 고조되고 있기 때문인데요. 연준은 이달 말 열리는 회의에서 금리를 동결하고 추가 인하는 올해 중반 이후로 미룰 것이란 전망이 우세해지고 있습니다.
하지만 트럼프는 파월 연준 의장을 나쁜 의장이라고 부르면서 자리에서 물러나야 한다고 갈등을 더 부추기고 있습니다.
세 번째 뉴스, 홈플러스 사태의 핵심 인물로 지목된 김병주 MBK 파트너스 회장에 대한 구속심사가 역대 최장시간인 열세 시간 사십 분 만에 끝났습니다. 김병주는 홈플러스의 신용등급 하락과 기업 회생 가능성을 인지하고도 단기 채권 등을 발행해 투자자들을 기망하고 손실을 입힌 혐의를 받고 있는데요. 김 회장과 함께 구속영장이 청구된 임원 세 명은 홈플러스 보유 자산 가치를 부풀리는 등 일조 원대 분식회계를 저지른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
이러는 사이에 두 달 새 홈플러스 매장 열 곳이 문을 닫으면서 노동자와 관련 업계의 고통이 가중되고 있습니다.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려요.